내 음주운전 사건을 청와대 갔다 온 사람한테 맡기면 저게 얼마야? 이렇게.
근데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소 잡는 칼로 닭 잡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소 잡는 칼로 닭 잡기 얼마나 쉽겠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쉽게 풀거든. 변호사도 사업하는 사람인데 비용을 낮춰야 경쟁력이 생기잖아요.
네. 변호사님은 실제로 음주 관련해서 좀 오신 분들이 계세요? 많이 오시나?
어, 음주운전 관련된 변론도 되게 많이 하죠.
어, 많이 하셨어요?
네. 왜냐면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좀 쉬운 사건이에요.
아,
네. 왜냐면 음주운전 하면 음주 측정하잖아요.
네.
음주운전 안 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변호사님 입장에서는 진짜 좀 그럴 수 있겠다.
못해요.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 돼요. 자백하는 사건에서 자기의 형량을 낮출 수 있는가라는 이슈잖아요.
아, 네, 그쵸.
네, 그러면 이 형량을 낮추기 위해서 무슨 주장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런 주장을 어떻게 증명할 건지, 이런 거에 관한 이슈인데 양형 변론이 되게 어려워요.
네.
왜냐면 범죄 저지른 건 맞아요. 근데 내가 특별하게 선처받아야 될 이유를 증명해야 돼요.
근데 그 변호사님 찾아가면 좀 비싸죠?
안 비싸요.
비쌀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렇지 않아요. 이게 저희 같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음주운전 사건이나 이런 좀 쉬운 사건이 오면 당연히 이제 같이 근무하는 변호사님들이 있어요. 그 변호사님들한테 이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가르마를 타주고 설계를 해주고 이런 걸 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제 입장에서는 음주운전 사건 같은 거에서 선처받을 수 있는 길 몇 가지를 찾느냐 못 찾느냐의 이슈거든요.
음,
음주운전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머리 역할하면서 요렇게 하세요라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방향을 잡아주느냐 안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결론은 차이가 솔직히 많이 나요.
저 머리도 가르마 잘못하면 얼굴 이상해져요.
왜 비유 적절하다.
야, 이거 죽이는데? 가르마 타는 거를 하냐 못 하느냐의 이슈이고, 가르마만 타면 밑에 있는 후배 변호사님들이 할 수 있는 사건이거든요.
음, 네네.
제 입장에서 비용을 많이 받을 이유가 별로 없죠.
음.
저는 뭐 검사 시절에 뭐 청와대에서도 근무했었었고, 뭐 서울중앙지검에서도 근무하고, 뭐 법무부나 뭐 막 이런 검찰에서 좀 유의미하다고 하는 보직들을 좀 거쳤어서 사람들이 저를 보면
그러니까요. 비싼 남자. 너무 비쌀 것 같아.
비싼 놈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 워낙 경력이 너무 화려하시니까 내 음주운전 사건을 청와대 갔다 온 사람한테 맡기면 저게 얼마야? 이렇게.
근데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소 잡는 칼로 닭 잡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소 잡는 칼로 닭 잡기 얼마나 쉽겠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쉽게 풀거든. 변호사도 사업하는 사람인데 비용을 낮춰야 경쟁력이 생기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걸 갖다가 꼭 내가 하지 않고 내 밑에 있는 사람한테 시켜서 할 수 있는 영역을 시킬 수 있다면, 뭐 예컨대 제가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면 한 건밖에 못 하는데, 제가 이렇게 탁탁탁 탁 이렇게 쳐주고 밑에서 하면 뭐 열 건, 스무 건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럼 굳이 비용 많이 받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되게 화려하고 뭐하고 이런 변호사한테 단순한 사건을 해달라고 하면 돈이 너무 비싸지 않겠냐.
그럴 것 같아서.
그거는 돈 비싸게 받는 변호사님도 있습니다. 적어도 내가 하는데 이 정도는 해야지 이런 변호사님도 있는데 제 생각은 약간 달라요. 이런 사건에서 굳이 비용을 많이 받겠다라고 하면 우리 볼 일 없는 거지 뭐.
왜냐면 저는 사실 이렇게 비용 비쌀 것 같아요 라는 말을 저희가 일 년 넘게 촬영하면서 얘기해 본 적이 없거든요. 왜냐면 당연히 비쌀 줄 알았어요.
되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난 되게 합리적이기 때문에 어려운 사건은 비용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건은 제가 투입하는 제 순수한 투입 시간만으로 백 시간, 이백 시간씩 투입해야 되는 사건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건.
백 시간, 이백 시간?
네, 백 시간, 이백 시간을 투입해야 사건이 유의미하게 되는 사건들이 있어요.
가장 높게 부른 수임료 얼마예요?
네. 그러니 물어보지 마. 이만큼. <laughs> 저는 뭐 변호사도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원가를 절감하는 건 의미가 크다고 생각해요. 이 세상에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맞아.
같이 일하는 사람이 많을 때 협업하면서 되게 유의미한 성과를 내고, 그래서 저는 변호사의 서비스도 가성비라는 개념이 당연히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예컨대 뭐 일억짜리 사건을 수임했어요. 그래서 내가 백 시간 투입해. 이러면은 시간당 보수를 하면 별로잖아요.
어, 그쵸.
일억짜리 사건 어려운 사건이에요. 예컨대 천만 원짜리 사건 수임했어요. 네. 근데 들어가는 시간은 백 시간보다 훨씬 적은 시간이 들어가. 그럼 천만 원짜리 사건 하는 게 나은 거죠.
천만 원짜리 열 개 하는 게 낫죠.
네. 사업이라는 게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되게 많은 사람한테 혜택이 돌아가요. 비용적으로 수임 가능한 범위 내에서 되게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약간 대한민국 의료 시스템 비슷하게 <laughs> 되게 합리적이지 않아요?
보험금처럼. 너무 좋아요. 제가 변호사님이면 합리적으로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이 정도 경력인데 나눠야 다, 되나? 이런 생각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뭐 굳이 그렇게 할 이유가 없고, 그리고 저도 이제 공무원 출신의 변호사잖아요. 제가 알고 있는 건 사실 다 국가에서 일하면서 배운 거고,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이렇게 일반 사람들한테 그렇게 높지 않은 비용에 정말 최고 서비스 제공할 수 있으면 그거 의미 있다 생각해요.
오.
좋지 않아?
어, 살짝 따뜻하다. <laughs> 좀 따뜻하다.
<laughs> 네. 저 이제 의뢰인하고 커뮤니케이션이 나름 의미가 크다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저 정도 되면 의뢰인이 몇 마디 하는 걸 들으면 아 저거 어떻게 됐고 뭐가 있었었고 이런 일이 있었을 거고 중간에 뭐가 있었을 거고 이게 머릿속에 훤하게 지나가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탁탁탁탁탁탁 물어봐요.
하긴 사건을 엄청 많이 다루셨으니까.
사람 사는 세상에 이렇게 특별한 일이 별로 없어요. 다 유형이 있고 유형별로 일어나는 일과 등장하는 사람이 다 거의 똑같거든요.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하고 전략을 짜고 이러는 시간이 짧아지는 이유들이 대부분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잘 모르고 결과를 크게 기대하지 않으니까 그냥 정형적으로 하는 것만 하는 거죠. <laughs> 이러면은 시간이 짧아져.
그쵸?
이런 거 찾을지 모르면 그냥 의뢰인 한 얘기 듣고 정형적으로 하는 거 정도만 한 다음에 그냥 내죠. 그리고 결론은 관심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변호사님 일하시는 게 재미있으시죠?
일하는 게 재밌냐고요?
네. 왜냐면 저랑 이제 농담 따먹기 하고 이럴 때랑 이거 갑자기 이 얘기하니까 눈빛이 달라지셨어.
일하는 거 너무 좋아요.
<laughs> 제가 대신 여쭤봐 줬습니다.
<laughs>
왜냐면 보는 분들도 저랑 똑같은 생각 하실 것 같아요. 너무 비쌀 것 같다. 뭐 청와대도 갔다 왔다 그러고 부장검사 출신이다 하고 막 이러니까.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싸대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일이 생겼다 하시면 겁먹지 마시고 일단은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합리적으로 또 가격을 측정해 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 겁먹지 말고 찾아오세요.